더마르스 펫 NFT airdrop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펫 NFT는 마이닝 앱에 적용이 가능해 인기가 좋습니다. 더마르스는 화성을 탐험하면서 광석을 채굴하는 게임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폴리곤 체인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마르스 펫은 오픈시 등에서 판매하고 있으며 6가지 등급의 rarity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펫은 채굴량을 늘리고 시간을 단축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장착할 수 있는 펫의 개수는 3개입니다. 한편 더마르스 측은 홈페이지를 통해 MRST 상장 및 IEO IDO입니다. 화성인 NFT 소유자는 IEO IDO 구매 티켓의 역할을 합니다. 아직 가격과 구매 수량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가장 큰 혜택이 돌아가도록 할 예정입니다. 라고 알리기도 했습니다. 모든 투자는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하는 것으로 최종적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